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제 수행 과정에서 이제 호흡을 했는데요. 그 호흡을 일반 호흡이 아니고 이 입천정에서 이 구멍이 뚫린 것처럼 시원하게 쏟아져 내려오는데, 그것을 처음에는 가슴이 이렇게 답답하고 이게 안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그래도 해서 여기를 내려오고 나서 명치까지 왔는데, 이 명치에서 안 내려가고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시도해 보니까 아파갖고 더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일인가 그러고 이제 배를 이렇게 만져보기 시작하는데 이 아래 철판이 하나 이렇게 딱 들어있는 거예요. 아니, 제 표현은 그랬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나무 꺾어서 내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마사지도 해보고 이제 혼자 해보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해온 게 제대로 맞는 건지, 네, 이거 좀 알고 싶어요.
스님 법납이 어떻게 되노? 예? 법납이 얼마나 돼요?
10년 됐네.
예?
10년 됐네.
10년? 그 뒤에 한번 돌아볼래요? 스님 뒤에 한번 돌아봐. 뒤에 계시면 한번 돌아봐. 스님 한번 계시지?
예.
저 법납 한 40년 됐을 거예요. 법납이 작아가지고 예를 못 갖췄나? 지금 법을 청한 거죠. 이게 수행자의 모습이단 말이야. 이 답답한 가슴을 탁 뚫고 싶거든. 뭐부터 갖춰야 될까? 그러다가 이거 뚫면 부처 되는데.
제가 예의를 잘 못 가졌습니다.
그래, 어디 가서 법을 청할 때도 이런 모습으로 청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봐라, 제자들이 다 자네와 같은 스님과 같은 모습을 단계를 다 거쳐서 앉아있는 사람들이다. 본인은 모르겠지, 그거. 그러니 어디 가서 법을 청할 때는 정말 상대가 앉아있는 사람이 부처든 부처가 아니든, 예? 각자든 각자가 아니든 일단 이곳에 온 사람은 수행을 배우러 온 사람이에요. 부처가 여기 올 일 없을 테니까. 그러면 이런 부탁을 청할 때 먼저 자신부터 아뢰는 것이 맞지 않나?
어느 절에 누굽니다.
저는 이렇게 써 있어서 그냥
거기 써 있는 건 도경이 그대요? 도경이 스님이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혼줄 내려고 하면서 이런 예의를 좀 갖춰라는 거야. 어디 가서 묻던, 이렇게 해서 물으면 어디 그거 어디 세금 내나? 자네들도 그러지 마라. 제발 어디 가서 누가 묻던, 스승님 해도 좋고, 응? 선사님 해도 좋고, 선생님 해도 좋고, 법사님 해도 좋고, 먼저 이렇게 하면 경직이니까. 해가지고, 응? 예를 갖춘 다음 소승이 수행한 지 얼마나 됐는데, 수행 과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으면 얼마나 예쁘노?
이거 안 보셨어요. 했습니다, 스님.
아니, 글쎄, 그냥 그런 자신을 먼저 이렇게 쭉 일러주고 소개하고, 소개한 다음 이렇게 딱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맞지 않냐, 이 말이야.
스님이 아니고 스승
절대 그러지 마. 여기는 조계종, 뭐 정도 필요 없으니까 조계종 아니라도 괜찮다. 응?
잘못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서 참 묻는 게 맞고. 단전보다 더 위중한 곳이 여기 명치야. 이 복직근 지나가는 곳이고, 여기는 횡격막 지나가는 곳이야. 호흡의 직접적인 근육들이 신경들이 분포된 곳. 자, 여기 이 신경을 뚫지 못하면 결국 얘가 벌리면서 여기 있는 것을 잡아당긴다고. 얘가 벌려서 이 구멍을, 이 목구멍을 이렇게 벌려줘야 되지, 흉부가 벌려져야 여기가 벌어진다고. 근데 이게 벌어지려고 하는데, 이게 벌어지려고 할 때 느낌이 이 천장 여기서 뭔가 구멍이 생기듯 하지. 결국 얘가 땡겨 들어가는 현상인데, 이걸 땡겨 들어갈 것이 아니라 얘가 앞으로 이렇게 벌려줘야 돼. 여기를. 이걸 벌려줘야 되는데 얘가 벌려주려면 얘가 벌어져야 돼. 그러니까 맞물렸지. 이걸 벌려주려고 조금 변화가 오니까 여기서 벌써 변화가 온 거야. 여기 더 변화가 와서 빵 뚫려서 백혈구가 빵 뚫리려면 지금 그거 백혈 열리려고 하는 현상, 초기 현상이거든.
이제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는 것처럼 느낌.
그거 뚫리려고 하는 초기 현상인데 얘가 벌어져야 얘가 뚫려. 그러니까 문제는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요것을 못 푸는 거야. 못 푸니까 여기는 벌리려고 자꾸 벌리려고 벌리려고 하면 여기는 어떻게 생겼을까? 썽이 나가지고 똘똘 치면 되는 거예요.
단전보다 더 무섭지. 근데 만약에 이걸 풀으라고 하는데 단전에서 배꼽에서 딱 잡고 있으면 어떨까? 어찌 될까? 단전이 잡고 있으면 얘는 더 부하가 또 걸리겠지. 더 걸리겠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기를 풀었었다는 얘기잖아. 배꼽 주위는 초기에 여기서 많이 이렇게 의념 둬가지고 호흡을 했겠지.
예.
응, 호흡, 그 다음에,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왔을 테니까.
예.
요거 풀릴 때가 호흡 깊어지고 좋았겠지. 이렇다 봐라. 이것 가정을 다 떼어놓은 사람만이 이것을 출탁할 수 있는 거잖아. <clears throat> 만약에 단전도 열지 못한 사람이라면 <clears throat> 단전도 열지 못한 사람이 이런 출탁을 질문을 딱 받았다면 어찌 될까? 설명 못 하겠지. 이 선방에 지금 가서 이게 물으면 이거 답 못 줘. 이런 느낌 가지고 다 자기가 받고 체험을 하고 넘어와 줘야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거거든. 자, 그러면 답은 이제 답을 줘야 되겠지. 그 명치는 의식이 놔지지 않으면 절대 그 명치는 풀어지지 않는다. 어떤 의식 말합니까? 모두 다. 한 점 의식 없이 늘어놓고 의식으로 거기를 이완시켜야 돼.
다 내려놓고 이완을 시켜요.
다 버려야지. 어떤 의식도 일어나면 안 됩니다. 거기다가 의념을 두면서 이제 횡격막 공부부터 먼저 하시오. 예? 횡격막에 지나가는 부위가 어딘가? 인체 이하에서 횡격막이 어디로 지나가는가? 거기를 먼저 꿰뚫어 알아야 되겠지. 알아야, 아, 여기 걸린 이것이 횡격막 어느 부위에서 어떤 신경이 걸려 있구나. 근데 횡격막이 어디인 줄 알아?
갈비뼈 밑이라는 것만 알죠.
횡격막 신경은 어디서부터 지나가요?
배꼽에서 나옵니다.
이러니, 이거 봐라. 여러분 봐라, 이제. 내 수행자 이런다고 그러잖아. 횡격막이 신경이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지나가는지 전혀 모른다고 내가 그랬지. 모르잖아, 봐라. 경추 3, 4, 5번에서 지나간다.
경추 3번, 4번, 5번. 거기서 신경이 지나가서 지나간다. 그 신경 이완시키지 않으면, 놔주지 않으면 이 횡격막은 놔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부터 먼저 하라고. 앉아서 이것만 있을 것이 아니라, 아, 여기가 뭐지? 바로 이거 공부를 했으면, 아, 지금 횡격막 신경이라고 지나가는 여기가 딱 굳었구나. 그러면 이 신경이, 여기가 신경이 단절됐기 때문에 얘들이 딱 뭉쳐있구나. 이 신경을 그럼 어디서 잡고 있노? 아, 여기서 잡고 있구나. 그럼 얘를 풀어줘야 되겠구나. 그 얘가 이렇게 눌려있는데 이걸 풀어주려고 그러니까 얘가 놔주려고 그러는데 이걸 벌려야 얘가 놔준다고 그러는데 뭐 얘를 벌리려고 그러니까 얘가 안 놔주고 이거 어떡하지? 깨달음이 각자가 안 나오는 이유가 바로 이런 맞물려가는 신경을 포착을 못한 거. 횡격막을 풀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신경 눌려있는 전원 스위치를 놔달라고 그러고, 에? 전원 스위치를 놔주려면 이 가슴을 넓혀라고 얘기하고, 네가 먼저, 네가 먼저야, 이제. 네가 놔도 이거 벌려줄게. 아니야, 네가 벌려도 얘가 놔줄게. 뭐부터 해야 되노? 이런 수행자가 이런 스승을 못 만나면 평생 이렇게 다 이제 세포 병들어서 눈 뻥 뻔 눈 뻥 그렇잖아. 이래가지고 온 몸에 염증 투석으로 뒤범벅이 돼가지고 신경 다 죽이 단절된 채 숨 나가자빠져 떨어지면 죽는 거야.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인체 사진 다 해놓고 횡격막, 아, 어디로 지나가네? 신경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지나갔네? 요거 공부 먼저. 그래놓고, 아, 여기서 지나가는구나. 그러면 여기를 목을 부드럽게. 아, 이거. 의식을, 원형을 이쪽에. 그러니까 스위치도 놔줘야 되겠고, 전선도 연결시켜야 되겠고, 굳은 얘도 풀어야 되겠고, 이게 동시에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늘 신경 라인부터 먼저 살피십시오. 이 신경 라인 못 살피면 깨달음 없다. 어? 왜 무차별적으로 여기다 갖다 대고 언임 둔다고 안 된다. 스님들 말하고 하도 들고 앉아있는 꼬라지들 뭐 하나 나왔나? 단전 이런 데까지는 좋지. 단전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그러잖아.
답 됐었지. 오늘 요거 하나 얻어가는 걸로 만족하시오. 다음에 가도 또 막히면 와서 또 이렇게 한 1년 뒤에 와서 또 묻고, 응? 2 해봐요. 2. 아니, 2 해봐요. 가슴이 뚫리면, 예? 가슴이 이게 뚫리면 이빨이 이렇게 돼요. 여기 자꾸 뭔가 이상이 왔죠, 여기?
예.
예, 고개가 이렇게 된다고.
지금 여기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느낌.
구멍 막아줄까? 그러니까 너무 가슴을, 횡격막 라인을 완전히 꿰도록 먼저 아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완이 먼저 들어가야 돼. 지금 저 팔자주름이 점점 깊어져. 팔자주름 깊어지면 안 돼요. 수행자는 팔자주름이 돼 있더라도 점점 팔자주름이 사라져야 돼. 팔자주름이 생긴다. 이 말은 얘가 안으로 함몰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이게 튀어나오고, 광대뼈가 튀어나오고, 이것이 잇몸이 안으로 파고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생긴다고. 그래서 팔자주름 있는 수행자 전부 가짜야.
제가 생각해도 저는 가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안경 낀 법사들 모두 가짜야. 왜 가짜일까?
잘못했습니다.
모세혈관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 폐, 신장, 에? 눈망막이야. 그러니까 모세혈관이 많이 막히면 시력이, 이거 인체는 거짓말 안 해요. 모세혈관을 다 뚫었다. 이 말은 산소를 충분히 갖다 줬다. 산소를 충분히 갖다 줬다. 불압이 높았다. 불압이 높았다. 이 말은 흉부가 커졌다. 흉부가 커지면 여기도 릴렉스 됐다. 여기서 눈으로 가는 시각신경이 모두 이완됐다. 풍족한 산소가 망막으로 지나갔다. 공급됐다. 아, 시력이 왜 나빠지노?
나빠졌던 시력도 돌아와야지. 안 그런 거야? 인체 원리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아유, 또 이 말 나가면 이제 동영상 나가면 안경 낀 사람들 이러겠다. 누구 들으라고 내가 하는 소리야. 안경 낀 도사는, 부처는 모두 사이비다. 왜? 원리가 그렇다. 눈이 왜 나쁘노? 태어날 때부터 나빴나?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눈이 다쳤다면 모를까? 그러지 않고 노화로 왔다? 그 노화는 왜 오노? 노화가 왜 와? 세포가 분열 멈췄다? 세포 분열 왜 멈췄노? 세포가 분열을 멈추려면 전 세포가 동시에 분열을 멈춰야지. 에? 100조나 되는 세포를 유지해 왔으면, 형성됐으면 이것이 노화될 때는 100조의 세포가 동시에 노화가 돼야지. 분열을 멈춘다면 동시에 분열을 멈춰야지. 그래야 뇌 뉴런도 고요해지고 이 세포도 고요해지는 거야. 그래야 번뇌 없이 죽음 두려움 없이 그대로 자연으로 돌아가지. 얘 따로 얘 따로 뭐 어찌 될까? <laughs> 머리 따로 몸 따로 세포가 각각 다르면 얘는 분열을 멈춰가지고 한 90%는 죽었고 얘는 한 20%밖에 안 죽었다. 번뇌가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당연히 두렵고 번뇌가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몸속의 모든 세포는 동시에 분열을 멈춰서 슬슬 죽어가야지. 어느 특정 부위만 죽고 특정 부위만 죽었다 이 말은 뭘까? 얘는 감지하는 얘는 살아있는데 팔이 자꾸 죽어 들어오면 어찌 될까? 상상을 해봐요. 뇌 기능은 뉴런은 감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건 20%밖에 안 죽었고 나머지 얘하고 연결되었던 자식 새끼들은 점점 한 80% 죽어 들어오면 얘는 어쩔까? 고통스럽지. 그죠? 점점 올라올수록 호흡이 안 되면 얘는 답답함을 느끼지. 근데 얘와 얘가 동시에 슬슬 소멸돼가면 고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죽는 사람도 죽음의 막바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죽는 사람도 각양각색으로 죽어. <laughs> 죽는 것도. 지 맘대로 안 돼, 그거.
그렇게 답답하면 죽고도 싶습니다.
아, 죽고 싶지, 산소 안 들어오면.
더 사는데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산소 안 들어봐야 그거 아는 거야. 근데 그들은 안 죽어봤잖아.
예, 아직.
그러니까 아직 모르죠. 나는 그렇게 느꼈을 때 죽었으니까. 몸을 던졌단 말이야. 그래서 그대 그 의식을 아는 거야. 그 고통을. 근데 거기서 더 고통받으면 죽어. 그 고통을 뛰어넘어 봐봐야, 아, 이제 그런 다음에 몸을 한번 서서히 몸을 배워서 한 발 한 발 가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의식이야. 자기를 버려야 돼. 철저하게 버려야 돼. 그거 안 버리면 몸이 이완이 안 돼. 자기를 완전히 버려야 돼. 먹고 살기 힘들면 길거리 가서 쓰러지더라도 그냥 한번 해봐봐. 그 정도로 자기를 버리면 몸이 릴렉스 돼. 죽을 힘을 다해서 자기를 한번 버려봐봐. 나라는 상이 살아있으면 절대 의식이 안 된다. 이거 안 놔준다. 죽으려고 몸을 던져버리면 이거 가슴 열린다. 나 그래서 이거 열은 사람이야. 나중에 우리 내 이거 수석 제자들하고 내 바위에서 떨어지거든 죽은 자리에 한번 가봐. 그 바위에 걸터 앉아가지고 내가 했는 이 말을 거기 앉아서 자전 탁 틀고 앉아서 다리에 결가부좌는 잘하고 계시지? 한 두세 시간 견딜 수 있나?
내키면 하고 안 내키면 안.
그러면 다리에 죽어버려 묶어라. 나하고 똑같이 흉내 내봐 한번. 딱 묶고 앉아서 이 가슴 못 열면 내가 안 내려간다 하고 딱 버티고 앉아 있어봐. 그러면은 답답하거든 뛰어내려 죽어버려라. 그렇게 의식을 다 버리면 얘 이해 안 된다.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 그 장소 가르쳐줘라. 수행자는 특히 출가하는 수행자라면 그 정도의 의식은 목숨을 버릴 정도는 각오를 돼 있어야 된다. 그래야 뭘 건진다. 근데 여러분들 다 따라 죽으라고 소리 아니다. 그런 강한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런 강한 의식이 있어야 자기 몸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래야 버릴 수 있는, 상을 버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
죽음보다 더한 게 뭐 있어? 죽음도 벗어던지는데 까짓까 못 버릴 게 뭐 있노? 그것을 벗어던지면 밥을 얻어먹어도 안 부끄럽다. 그렇게 해서 자기를 짓밟는 거야. 자신을 짓밟으면 몸은, 짓밟히면 몸은, 죽이려면 죽이시오. 이렇게 죽인 몸, 이래 죽으나 저래 죽으나 하고 나
그래서 단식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굶어 죽으려고?
하다가 안 되면 굶어 죽으려고 그랬죠.
그건 도도 못해 이제.
아니 근데 진짜 그런 마음 내킵니다. 안 되니까.
그렇게 죽으면 억울하잖아. 굶어 죽으면 억울하잖아. 이게 물질이 널려있는 이 세상에. 왜 굶어 죽어?
하다 하다 안 되면 뭐 어떻게.
뭐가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무릎 쓰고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래, 그런 죽을 각오가 돼 있거든. 굶어 죽을 각오가 돼 있거든. 먼저 어디가 막혔는가부터 빨리 공부해서 그걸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의식이 안 나아지거든. 응? 의식이 안 버려지거든. 그때 앞선 선도반 선지식인이 행했던 장소 같은 데 다니면서 앉으면 지금 내가 있는 이 마을을 딱 들으면 의식이 놓아지거든. 아, 그때 이 장소에 앉아서 이렇게 이런 답답함을 푸시려고 이랬구나 하고 거기를 따라가 보면 의식이 안 나아지고 또 나아져요. 성지순례를 왜 갑니까? 그분이 가신 발자취를 느끼고 싶어서. 성지순례 가서 뭐 절기로 갑니까? 그분이 고생했던 곳에 가서 지금 그대들이 느끼는 겪는 그 고통은 그 어른에 비하면 정말 빙산의 일각이구나. 이런 고통을 안고 수행을 하셨구나 하고 그거 느끼러 가는 거 아닌가? 그럼 그도도 내 죽었던 가서 가봐라. 느끼나 안 느끼나. 아, 이제 나를 알아야 되겠지? 아, 적강선사라는 저분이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오셨구나. 아, 정말 인간으로서는 가히 넘보지 못할 수행의 길을 걸었구나. 그러면서 발자취를 쫙 훑어가다 보면, 그래도 지금 힘든 부위가 지금 넘지 못한 경계에 딱 부딪혔을 때, 내가 건너온 그 경계에 딱 들어서면 의식이 뭔가 느끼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그 길을 쫙 걸어오면 뭔가 빛이 보일 텐데, 이 못난 사람이 뭐 굶어 죽어? 다시 수행 정신 뜯어 고쳐야 돼. 세나 번. 한갑 안 넘었지.
예, 아직 안 나왔어요.
자, 아까 누가 질문 또, 이제 없지? 스님 잘 왔다. 그래, 자기를 이렇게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드러내버리면 굉장히 편안하다.
죄송합니다.
아주 편안해진다. 저 스님들 지금 몇 분 있다. 그대보다 더, 우리 경스님도, 경스님 어딨노? 저거 다 거기 앉아있잖아. 대선배다. 법납으로 따지나 뭘 따지나. 그 뒤에 있는 스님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정신을 딱 본받고, 아, 정말 여기 수행자다운 모습으로 와야 되겠구나. 이 법복 머리 이건 난 인정 안 한다. 아시겠나?
예, 인정 안 해도 됩니다.
네, 절대 인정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히려 상을 갖다 얹어놨기 때문에, 네, 그 상을 내가 벗어 던지려고 노력하지, 그 법복 좋거나 일 안 한다.
예, 맞습니다. 제가 아까 인사를 못 드린 게 제가 무소속입니다. 어디 기거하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 있다고 뭐 말씀드리기가 좀,
토월에 계시네?
예, 그렇습니다.
혼자?
예.
어디?
의성에 있습니다.
의성 어디?
의성, 금성산 밑에 있습니다.
그 의성에서 얼마나 계셨어?
제가 한 3년,
그쪽 들어가신 지?
예,
고향은 의성 아니고,
예, 고향은 거기 아니에요.
그 금성산 좋은 데 찾아 들어갔네. 그러니까 수행 체계를, 수행자 길을 걸었으면 지금 체계 있는 공부, 기복신앙이 아니라 진짜 인간의 몸을 과학적으로 쳐다보고 과학적인 토대 위에서 수행자 길을 걸을 수 있어야 되고, 이제 이런 선지식을 만났다면 정말 모든 걸 다 집어 던져야 돼. 생명을, 승부를 걸어야 된다고. 그래서 체계적인 수행해 가시기로 하고, 가다가 몸이 딱 부딪히거나 알 수 없는 영역의 경계에 부딪히면 그때 또 줄탁을 요청하고, 먹는 것까지도 전부. 그럼 이거 경비는 생활은 어떻게 해?
좀 동네 일도 조금 해주고요.
동네에서 스님 대접을 하기는 해주나?
아주 스님이라는 얘기는 안 하고요. 그냥 뭐 스님으로 보든 뭐 일반인으로 보든 뭐 상관없습니다.
그럼 어디 종단에 소속된 건 아니지, 지금?
종단 소속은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야불교,
가야불교라는 게 또 있나?
예, 조계종 가야불교라는 게 있습니다.
대한 가야 조계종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꼭 조계종은 꼭 들어가야 돼. 그냥 그런 것들이 오히려 짐이 돼.
어차피
언제든지 벗어 던질 수 있어요.
종단에 들어가서 그가 끈을 잡지 못하면, 예? 종단에 소속돼가지고 한자리 하려면, 그놈들 선 이게 딱 잡고 가지 못하면 볼일 없어.
저도 안 합니다.
응. 그러니까, 에이씨, 법복 입고 다 벗어 던지고 그냥 평민으로 딱 돌아와서 도원들하고 같이 어울리면서 같은 수행자 길을 걷는 거, 이것이 더 빨리 가. 그래야 상이 빨리 사라져. 아이씨, 그래도 어쩌기나 저쩌기나 내 스님인데 너들이 나한테 이런단 말이지. 이런 의식이 딱 올라와 버리면 몸이 경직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철저하게 여기 들어오는 스님들은 인정을 내가 안 해버리지. 그렇다고 여러분들 따라서 막 스승님이 인정 안 하니까 우리도 인정 안 할 거야 이러면 안 돼. 이런 눈에, 그런 거 내 눈에 띄고 그만 안 놔두지. 그러니까 늘 스님들은 스님이라는 상 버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하고 또 삶이 다르잖아. 출가하는 분은 출가에 대한 예의를 갖춰주고, 출가한 사람은 법상을 내려놓고, 이렇게 맞물려가는 거거든, 이게. 그렇게 해야 서로가 각자한테 이롭습니다. 자, 더 질문 없으면 오늘 마치고 내일 아침 봅시다.